안녕하세요. 저는 광명 뉴타운 이 구역 앞에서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초이스부동산 대표 백혜숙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오 주차 광명 뉴타운 전구역 프리미엄 가격을 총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십이월 이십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 전세가격은 영 점 영 퍼센트 상승, 육 퍼센트 상승했다고 발표했는 바 매매가격과 전세가격은 지난주 대비 상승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아래의 매물 목록은 광명뉴타운 구역별로 프리미엄이 낮은 물건을 오름차 순으로 정리하여 올려드렸습니다. 프리미엄 위주의 가격을 안내해 드렸으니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정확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광명뉴타운 조합원 입주권 매매대금은 감정평가액 플러스 프리미엄이고 실투자금액은 매매대금에서 이사비와 이주비 대출을 제외한 금액입니다. 이주비 대출은 무주택자에 한해서 감정가의 사십 퍼센트가 대출이 되고 추가 분담금은 조합원 분양가에서 감정평가액을 제외한 금액입니다. 광명뉴타운 일 구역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까지 멸실 목표로 철거를 추진 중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서 이십오 년 상반기 예정입니다. 광명뉴타운 일 구역 프리미엄 시세는 삼 구 타입은 삼억 오천, 사 구 타입은 삼억 팔천팔백, 오 구 타입은 사억 사천에서 사억 오천, 칠사 타입은 오억 사천오백에서 오억 오천, 팔사 타입은 육억 사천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요즘 정부의 가계대출 규제로 인해 광명뉴타운 입주권 급매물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급하신 분들의 급매물건이 몇몇 개씩 나오는 상황이지만 시세가 전반적으로 하향 조정된 것은 아닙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중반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일반 분양은 삼천삼백사십사 세대 중에 전용면적 삼십구에서 백이 타입 칠백이십육 세대가 일반 분양 예정에 되어 있습니다. 일반 분양 후에는 전월세 금지법이 적용됩니다. 광명뉴타운 이 구역 프리미엄 시세는 삼십육 타입은 삼억 오천에서 삼억 육천팔백, 오구 타입은 오억, 칠이 타입은 육억 천, 팔사 타입은 칠억 오천에서 칠억 육천만 원입니다.
광명 사 구역은 매물이 그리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중반 예정입니다. 광명뉴타운 사 구역 프리미엄 시세는 오구 타입은 오억 구천에서 육억, 칠오 타입은 칠억 오천, 팔사 타입은 칠억 오천에서 칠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광명뉴타운 오 구역은 매물이 다른 구역에 비해 비교적 넉넉한 상황입니다. 현재 철거는 금년 말까지 멸실 완료 예정인 구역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중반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오 구역 프리미엄 시세는 오일 타입은 사억 이천, 오구 타입은 사억 팔천, 칠일 타입은 오억 팔천에서 오억 구천, 팔사 타입은 칠억 오천에서 칠억 팔천오백, 구구 타입은 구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구 구역은 이주 공고가 나왔고 이주기간은 내년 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구 구역 프리미엄 시세는 오구 타입은 사억 사천에서 사억 사천오백, 팔사 타입은 오억 천이백이십에서 오억 천삼백만 원입니다. 광명뉴타운 십 구역은 아직 조합원 동호수는 추첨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빠르면 내년 초에 실시 예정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서 이십사 년 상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십 구역 프리미엄 시세는 사구 타입은 사억 칠천, 오구 타입은 사억 구천에서 오억 사천, 칠사 타입은 오억 팔천에서 오억 구천, 팔사 타입은 육억 삼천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광명뉴타운 십일 구역 입주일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예정입니다. 광명뉴타운 십일 구역 프리미엄 시세는 오구 타입은 오억 천에서 오억 천구백, 칠사 타입은 육억에서 육억 삼천, 팔사 타입은 칠억 오천구백에서 칠억 육천입니다. 광명뉴타운 십이 구역은 지하철 칠 호선과 가까운 초역세권으로 입지가 최고인 구역인 반면에 매물이 귀한 상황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십육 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십이 구역 프리미엄 가격은 오구 타입은 오억 이천에서 오억 삼천, 칠사 타입은 오억 오천에서 육억 삼천, 팔사 타입은 칠억 삼천오백에서 칠억 구천, 팔사 플러스 오구, 원 플러스 원 타입은 팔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십사 구역은 지하철 칠 호선 광명 사거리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구역입니다. 광명 십사 구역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예정입니다. 광명뉴타운 십사 구역 프리미엄 가격은 오구 타입은 오억 칠천에서 오억 팔천, 칠사 타입은 육억 구천에서 칠억, 팔사 타입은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광명뉴타운 십오 구역은 내년 시월 입주 예정인 구역으로 고객님의 문의가 많은 구역이지만 매물이 그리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광명뉴타운 십오 구역 프리미엄 시세는 오구 타입은 오억 삼천에서 오억 오천, 팔사 타입은 칠억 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동영상 시청 중에 궁금한 사항이나 광명뉴타운 전구역에 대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어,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